이 한 장이 전쟁을 바꿨다. Enigma 해독의 순간. 그래서 절대 해독 불가능하다고 알려졌던 에니그마가 결국엔 난공불락은 아니었음이 드러났습니다. 어떻게 그 비밀이 풀렸는지 말씀드릴게요. 에니그마는 겉으로는 정말 막을 수 없어 보였습니다. 로터, 케이블, 반사경, 키보드를 누를 때마다 글자들이 뒤죽박죽 섞였죠. 그런데 가장 큰 약점은 뭐였을까요? 바로 인간의 습관이었습니다. 반복되는 인사말, 예측 가능한 날씨 보고, 결정적인 한 가지 결함. 어떤 글자도 자기 자신으로 암호화될 수 없다는 점이었죠. 암호 해독가들은 예상되는 단어를 추측하고 로터 설정을 좁혀나갔습니다. 전기 기계식 Bombe를 사용해서 가능한 모든 조합을 맹렬하게 훑어냈죠. 초기에는 반복되는 메시지 키에서 패턴이 드러났고, 나중에는 시스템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퍼레이터들의 실수가 단서를 남겼습니다. 결정적으로 암호책 로터 확보로 판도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갑자기 계산이 훨씬 쉬워진 거죠. BletchleyPark 팀원들의 헌신적인 노력 덕분에 연합군 수송선단은 U-보트의 공격을 피할 수 있었고 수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Enigma 해독은 단순히 수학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사람, 습관, 기계에 복합적으로 얽힌 결과였죠. 다음 시간에는 U-보트 네트워크가 어떻게 최종적으로 해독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